자, 그 다음 번호를 보면 이제 10번이야. 10번 보세요. 자, was the food great today? 그러니까 마지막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음식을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어. 나는 이제 점심 음식, 급식 뭔가 먹었는데 그 food는 great 했니? 이게 C야. 왜냐면 얘가 동사이기 때문에. 의문문으로 today 이제 날짜 얘기하는 거 보통 부사니까 그냥 버린다. 근데 음식은 맛있었니? 아니, 그냥 맛있진 않았어. 근데 이 저자, 이 글 쓴 사람이 좀 웃긴 것 같긴 해. 그래서 뭔가 위에는 electricity로 save를 한다고 그래놓고서 이제 뭐 겁나 15층이라서 뭐 다리가 그러니까 너무 멀었고 그리고 이제 자기는 좀 자주 안 나가기 시작할 것이다 하더니 지금은 또 급식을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맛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 시작하나? I did that, I did that because 그러니까 나는 남김없이 다 먹었는데 leftover food 남은 음식이야. Pollute 오염을 시켜요. Environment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하면 남은 음식이 환경을 오염시키기 때문에 나는 전부 다 먹었어요. However, 이거는 그냥 접속사니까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were 그거는 뭐뭐이다, 잇따라서 동사라고 했다. 자, 거기에는 one little problem 한 개의 작은 뭔가 problem이 한 가지 작은 문제가 있었어요. There is, there are, there were, there was 이거 뭐뭐이다, 있다, 였다, 였다 이거 알아서 쓰세요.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나는 <laughs> 좀 피곤했어. All afternoon 오후 내내 피곤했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남은 음식 아무것도 없이 미친 듯이 많이 먹었대. 그래가지고 졸렸대. 자, 나는 had better이 내가 조동사랑 똑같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온다 그랬지. 여기에 to 같은 거나 들어간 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틀린 거고 여기를 부정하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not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를 꼭 알아둬야 돼. 자, 그러면은 I had better put 나는 뭐뭐를 넣는 것이 낫다. 그러니까 이제 넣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적게 담는다는 거야. Less food. 적은 음식을 담는 것이 낫다. On my plate. Plate이 접시야. 내일. 내일에는 조금만 담는 게 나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이 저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저자가 너무 웃긴 것 같아. 완전 이제 음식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많이 먹어놓고서 지금 자기가 후회를 한 거야. 왜냐면 너무너무 졸려가지고, 이제 졸고 앉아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후회를 했다는 부분이 나오고. 자, 이제 본문 2로 갑니다. 해석 연습 시작했어. 자, 여기에서는 이제 얘가 어떤 거를 절약을 하고 뭔가를 환경을 위해서 노력을 하기 시작하냐면은 물에 대해서 나와. 물을 절약을 하기 시작한다. 자, 갈게. There are 동사라 그랬어. There is, there are so many people. So many people이 있는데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나오지. 어디까지 괄호를 닫는지 한번 봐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do not have 가지지 않아요. Enough water를 over The world에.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건 부사니까 그냥 지운다. 모든 사람들이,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enough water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해서 이 괄호가 어디서 닫히냐면 끝에 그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모든 enough water를 가지고 있는, 충분히 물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해야 돼. What can 의문사고 what can I do 주어 동사 to save water 해서 이거는 to부정사고 to부정사의 목적어인데 to부정사가 무슨 용법인 것 같아? 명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해석을 해봐. Save water를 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 수 있습니까? 위하여가 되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부사적의 뭐야? 목적인 거야. 뭐뭐 하기 위하여가 되니까. 자, 그러면 나는 생각했어. Hard. 열심히 생각을 한 거야. 이거 그냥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생각을 했는데, 열심히 생각을 하고, got 동사 to야. A great idea. Great idea를 알아냈어요. Hard를 그냥, hard를 뭐라고 할까? I thought hard. 나는 열심히. 그냥 C로 해볼게. I thought hard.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나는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무슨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냐면 나는 결심을 했는데 decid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고 enjoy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세요. 나는 결심을 했는데 to take a shower every other day. Every other day. Take a shower 하는데 every other day가 나오는 건 부사니까 일단 지우는데 every day가 아니라 every other day가 나오는 거는 이틀에 한 번이야. 이틀에 한 번. Every other day, not every day. Not every day. 매일이 아니라 매일 이틀에 한 번씩 샤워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to부정사 구가 지금 decide의 목적어이면서 n 명사지. 그리고 이거는 명사적 용법인 거야. 지금 to부정사에서 당연히 알고 있지? 자, today 갈게. 오늘은 I proudly 자신감 있게 부사니까 지웠어. Went 학교에 갔는데 뭐 없이 taking shower 없이 갔대. 동명사만 목적어야. 이렇게. 다시 전치사 하나당 목적어 하나, 명사 하나인데 동명사는 목적어가 가능하지만 to부정사는 절대로 목적어가 되지 않는다는 걸 잊지 마세요. 학교에 안 씻고 갔어. 나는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 I smell a little, a little. A가 붙어서 지금 이거 목적어 명사처럼 된 거야. 이 동사를 이렇게 묶어줄게. 나한테 조금 났었었니? 나한테 냄새가 났었니? Well, I don't care. 나는 몰라. Today, my family went on picnic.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무슨 얘기였어? 물 절약하는 거에 대한 거를 얘기를 했고, 나한테 냄새가 났나? <laughs> 모르겠어. 나는 신경 쓰지 않아. 왜냐면 물을 절약했으니까 라고 이제 뭔가 지은이가 얘기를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 얘기하는 게 뭐야? 피크닉 얘기를 하는 거야. 피크닉이 뭐냐?
뭐야? 소풍 가는 거잖아. 그럼 갈게. Our picnic box는 was heavier 비동사니까 훨씬 무거웠어. Than usual. 보통 때보다 훨씬 무거웠고 왜냐하면 우리는 didn't bring 가지고 가지 않았어. Paper cup 종이컵 또는 plate. 그러니까 종이 일회용 컵이랑 그런 접시들을 가지고 가지 않았다는 거가 된다. 엄마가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said의 목적어고 절 갈게요. 우리는 save 할 수 있어. Million of trees. 뭔가 100개가 넘는 수백만 그루의 나무들이라고 해야 돼. 수백만 그루의 나무들. By ing 아까 뭐라 그랬지? 뭐뭐 함으로써. 근데 여기에 동명사를 부정하고 싶어서 not을 붙인 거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동명사고 동명사의 목적어가 쫙 얘야. 동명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paper cup이나 plate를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수백만 그루의 tree들을 그 save를 할 수 있다고 우리 엄마가 말했어요. 라고 한 다음에 picnic was great, but I had to do 동사 뭐뭐 해야만 했었었어. Have to가 원래 오리지널. He나 she는 had to가 돼야 되지. 근데 이거는 과거형으로 have to do 뭐뭐 해야만 했었었어. Dishes를 뭔가 설거지를 했었어야만 했었어요. When 언제 뭐뭐 할 때 우리가 came home 집에 왔을 때 설거지를 완전 열심히 열심히 했었어야 됐어요. 그 다음에 I don't enjoy. 오케이. 이건 아까 위에 decide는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를 받지만 이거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받지요. Doing. 이거는 ing밖에 안 된다. 자, 나는 즐기지 않아요. 뭐를? Do the dishes를 설거지하는 것을 즐기지 않아요. 까지가 enjoy의 목적어고. 그러나 나는 stand, 여기에서 stand가 뭐야? 서다가 아니야. 니네가 해석을 해봐. Environment를 돕는 거 있잖아. 환경을 돕기 위해 그 정도, that much는 참을 수 있다가 되는 거야. Stand가 참다라는 거거든. 참을 수가 있어요. That much 하면서 이게 to 다음에 동사 help가 나왔으니까 to 부정사로 끝까지 닫아줄게. To help. 돕기 위해서, environment를 돕기 위해서라서 to 부정사의 부사적의 목적이라서 위하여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지금 나는 설거지를 즐기지는 않아. 그렇지만 나는 참을 수가 없어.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어. 미안해. 참을 수 있어. That much. 그 정도, 그 정도. 이거는 대시 접속사도 아니고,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지시 형용사로 쓰인 거야. 지시 형용사. 그 정도로 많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이렇게 ing, enjoy 다음에 Keep, enjoy, mind, finish, give up, avoid, delay, postpone 이런 거는 전부 다 동명사가 목적으로 온다는 거 기억을 반드시 해놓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전부 다 못 들은 건 다시 들으면서 필기하세요. Go!